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에 관련된 한자 여섯 글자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하늘천 땅지, 매산 내천, 구슬옥 돌석 이렇게 여섯 글자를 어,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하늘천 땅지, 천지는 하늘과 땅을 나타내는 한자 단어입니다. 그리고 매산 내천, 산천은 산과 어, 내를 나타내기도 하고 또 자연을 어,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산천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옥석은 옥과 돌이라는 뜻으로요. 어, 또 다른 뜻으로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어, 아울러서 이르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옥석을 가려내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가려낸다 그럴 때 옥석을 가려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하늘천부터 글자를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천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 파임이죠. 여기는 삐침이 있습니다. 땅지. 자, 땅지에서는요. 자, 잘 보시면 어, 여기 부분인데요. 왼쪽과 오른쪽에 글자가 각각 있을 때에는 왼쪽의 마지막 획, 마지막 획이 뭡니까? 여기에서 흑토자에서 마지막 획이 한일이죠. 왼쪽의 마지막 획이 한일일 때는요, 좌에서 우로 삐쳐 올려줍니다. 자, 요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는요, 자, 이렇게 해 주시고 약간 위쪽으로 올려간 듯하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삐쳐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길게 여기까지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획은 여기서부터 반 정도, 이 획의 반 정도 높이에서 쭉 내려와서 쭉 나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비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글자를 예, 이렇게 길이 조절이 돼야 글자가 예쁘게 나옵니다. 매산자 보겠습니다. 가운데 먼저 해주시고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고요. 산 모양처럼 생겨서 예, 그걸 본따서 만든 글자입니다. 내천은 물의 흐름을 어, 흘러가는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죠. 역시 예, 내천. 구슬옥자 예, 마지막에 점을 찍어 주시고요. 돌석자 보겠습니다. 쭉 해서 여기 삐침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 예, 배웠죠. 입구죠. 그러면 주의할 부분 먼저 짚어보시고 그 다음에 음, 글자들 여러분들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천자에서는요, 예, 역시 음, 이 부분이죠. 비춰주시고 원하는 만큼 긋고 파임입니다. 이 부분 잘 해주시면 되겠고요. 땅지자는 예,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왼쪽에 마지막 획이 한 이름 비춰 올려준다. 그 다음 위로 올라간 듯하게 내려와서 그 다음에 요 길게, 그 다음에 짧게 내려와서 나갑니다. 그 다음 비춰주면 되겠죠. 예, 요런 부분들 예, 잘 주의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내천자 뭐 없습니다. 요 비춰서 예, 요 획이죠. 요렇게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짧고 좀 길게 쭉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산자 예, 뭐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가운데 획 먼저 하시고요. 예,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슬옥자 예, 두 획을 먼저 그시고 내리고 점으로 마무리. 돌석자는 예, 역시 비침이 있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쁜 글씨를 어, 쓸 수 있게끔 획과 순서에 맞춰서 완성을 하시고요. 반드시 암기하고 수업을 마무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